면접 준비할 때 정장 한 벌씩은 꼭 필요하죠. 요즘 정장 가격도 만만치 않고 아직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 구직자에게는 비용이 부담되는 게 사실인데요. 면접용 정장을 무료로 빌려주는 청년 드림 슈트 사업이 구직 청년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지난해 청년 드림 슈트의 도움으로 면접을 본 구직자가 사백 명이 넘었다고 하니 뿌듯합니다. 성남시는 해당 사업을 위해 대여 업체로 미로슈트와 스완제이 등 두 곳을 지정했는데요. 옷 대여를 원하는 구직자는 고용노동부의 고용정보 시스템인 워크넷에 구직 등록을 한 뒤에 성남일자리센터에 신청하면 됩니다.
취업 준비생들의 정장 구입에 대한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하여 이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. 이천이십 년의 경우 사백삼십이 명에게 육백사십일 건에 대여한 바가 있습니다. 반응이 너무 좋아서 올해는 예산을 전년 대비해서 좀 올려서 확대 시행할 예정입니다.
의상 준비에 대한 부담감은 줄이고 자신감은 높이는 효과가 있어 구직자들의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. 사업 대상은 성남시에 주소를 둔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이고요. 정장과 셔츠, 블라우스, 넥타이, 벨트, 구두 등을 일 인당 연간 오 회까지 회당 이박 삼 일간 빌릴 수 있습니다.
네, 개인적으로 정장을 알아봤을 때 너무 비싸가지고 성남시 일자리센터 블로그를 찾아보니까 무료로 대여를 해준다고 해서 와서 보니까 재질도 좋고 네, 무료로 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옷이 날개라고 하죠. 말끔하게 정장으로 바꿔 입은 모습을 보니 분위기가 확 달라진 것 같습니다. 청년 드림 슈트 사업을 통해서 올해도 많은 구직자가 면접을 보게 되겠죠. 성남시가 늘 청년들을 응원하고 있으니까요. 긴장하지 말고 당당하게 면접에 임해 합격 소식 많이 들려오길 기대하겠습니다.